입니다.
아니 개쓰레기 SCP 나왔네 이거.
돼요.
개 같은 거.
구릉님 멘탈 잡아요.
제가 지킬게요.
야, 보모 한 명 붙어.
저 할게.
자, 여러분 미리 선언할 게 있어요.
네가 책임져라 그냥.
우리 땅콩이 멘탈이 정말 유리 멘탈이고 지금 반쯤 박살난 상태라 네, 브리핑에서 방해가 된다면 땅콩이 던질 수도 있어요. 물론 말이 던진다지. 네, 조심 좀 하면 좋아요.
가드야.
땅콩님 그러면 안 돼. 큰일 나.
이쪽 체코, 이쪽 체코, 사고님. 이쪽 체코. 아닌가? 아니네, 죄송. 여기 같은데. 아닌가? 반피. 이번 맵은 창문 맵으로 수정.
땅콩님 어디야?
요 아들 만들어요, 여기 엘베 앞에.
아, 내려갈게요, 엘베.
예.
와, 다 썰었다 내가 지금.
어?
구육님, 일단 지금은 못 붙어요. 지금 내려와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무력도 내려가요.
어디 어서 와.
그 다음에 댕댕님은 좀 이따가 사무구역 옵시다. 저 내려갈게요, 좀 이따가.
너무 슬퍼. 여친이 날 찼어.
저희 형군 좀만 돌다 갈게요.
에, 여친한테 차였어.
예, 구육 어디에요?
너무 슬퍼. 너무 슬퍼.
저 곧 제외예요, 근데.
우는 것밖에 못해. 졸라 무능해.
사고님 내려가라니까?
아, 네, 알겠어요.
졸라 슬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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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 반대 엘베 찾을 테니까 저쪽 엘베 그대로 댕댕님 오셨던 대로 하세요.
찾았다 내 사랑.
그 다음에 댕댕님은 그 사고님이랑 교대하면 돼요.
네.
구육님은 어디에요? 아니, 화나 계시네.
저는 사고방.
아,
사거리에서 풀어도 돼요. 문은 그만 부수고 계세요. 구육님?
지금 914 앞에서 대기할게요.
구육님!
예? 예? 뭐야.
던져요, 저.
아니 난 있는 줄 몰랐지.
지금 심신미약 땅콩이 되려 하고 있어요, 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땅콩아, 여기 가드 있어, 사고방에.
거기, 뭐, 사고방에?
뒤에. 야, 보모 따라와.
사고방 하나 잡기엔 너무 시간이 없거든요, 지금?
몰라. 아, 나는 공구력이라서 그런 거 몰라.
여기로 내려오시고. 저도 땅콩이라서 그런 거 모르겠네요. 감사합니다.
너무 슬프다. 우울해. 너무 슬퍼.
거의 다 죽였어요, 여기 있던 거.
그 다음에 댕댕님 올라오셔야 돼요. 그 사고님 아들 만들었어요?
네.
사람을 왜 죽여야 되는 걸까?
타고님 여기, 잠만, 여기 뭐 있다, 여기도.
잠깐만요. 아들 좀 만들고.
오케이, 천천히 만들어요.
구육이 얼굴이 너무 족같이 생겼어.
아들 어서 와.
<laughs>
아, 아니, 바로 튀어나왔고 못 봤단 말이야.
괜찮아, 괜찮아.
제 앞에 하나 있어요.
제 앞이 어디예요? 저 위험?
네, 저 위험. 지금 일단은
저 갈게요. 죄수방 주변으로 어느 쪽에 있어요?
출구 없죠?
지금 BL배, BL배, BL배.
예, 없어요. 이엘베?
올라갈게요, 저도.
오케이, 오케이. 올라가서 사무구역 쪽 가주시고 저희 914 열 방법이 없어요. 96 말고는. 네, 바로 투표가 쉽지도 않죠. 저희가 다 뒤집어져서.
잡았어요, BL배.
나이스.
올라갈게요, 그냥.
오.
사탕방에 갇혀있다가 겨우겨우 뚫어서 나왔는데 그걸 또 좀비가 됐어.
그다음에 댕댕님은 구릉님이랑 최대한 붙어주세요. 제가 구릉님 이야기를 더 들었다가 제 멘탈도 나갈 것 같아서 좀 꺼놨거든요. 이쪽이 체크포예요.
여기인가요?
올라갈게요.
그 보일러 맨 안쪽에 다 엘리베이터 뭉쳐있습니다.
아, <laughs>
불사에 애들 많아 보이는데 갈 수가 없네.
난 인정.
근데 그게 문제죠. 좀비 한 명 거기 지켜야 돼요. 그다음에 저 사고방 갔다 올게요. 시간 남으니까.
노상방뇨.
부릉님도 털 하나 없고 대머리잖아요.
어어.
아, 그만 싸워요. 그만 싸워요, 이제.
예.
<laughs> 대머리가 한다고.
탈모의 미약.
뭔진 몰라도 죽였다.
일단 914 좀 지키고 있을게요.
레일건 먹은 가드 잡았어요.
어.
좀비가 914 지키고 나머지는 올라옵시다.
네, 좀비님들 914 지켜주세요.
좀비 한 가드 2명만. 사고님 아들 몇 명?
한 명밖에 없어요 지금.
한 명이요? 아, 오케이. 좀비님, 일로 쭉 가시면 엘리베이터 있어요. 거기서 왼쪽 벽 긁다 보면 아마 914 나올
예.
하하.
거거든요. 내려가서 가서 914 앞에 지켜주세요. 여기 가서 오른쪽.
아, 아까 그냥 계속 914 지킬걸.
<laughs> 사고님은 어디 계세요?
좀비 올라오면 기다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그다음에 구릉님의 마이크를 켜볼까요? 구릉님은 어디 계실까요?
이거 좋다. Somebody help me.
어디?
아니, 댕댕님 엉덩이가 겁나 커.
어허, 위험 발언.
갑시다, 이제.
왔다, 왔다, 왔다.
실하네, 투실해.
보수 박아야 돼요.
Mobile Task Force Unit Epsilon
예, 바로 게이트 B 앞에 있는 건 너무 안 좋은
여긴데?
11,
여긴데?
생각 같아.
designated
네네네.
아닌가?
Tango 13, has entered
이게 맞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the facility.
구형님 도망가, 도망가.
All remaining personnel are advised to proceed with standard
아, 잠깐만, 나 갑자기 용기가 생겼어.
아니,
그러님 위험해.
evacuation protocols
나 못 지켜, 못 지켜.
도망가.
until an MTF
여기, 여기, 여기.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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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squad reaches your destination.
그냥 여기 뒤에서 폭주한 다음에 제가 지킬 테니까 폭주한 다음에 바로 죽여요, 다.
Awaiting recontainment of 4 SCP subjects.
예.
아, 여기서 얼굴만 비춰. 그렇지. 딱 좋아, 딱.
땅콩이 사무구역에 있어요, 지금.
난 앞만 보고 갈래.
분명히 이쪽으로 오면 그거랬는데?
좀비 어디쯤이에요?
제발 좀 저리 비켜.
한 명이 본 거죠, 지금.
어떻게 알아?
반대쪽 체크포인트로 애들 많이 몰려갔어요.
지킬게요, 구형님. 일단.
일단 내려왔어요.
<laughs> 그만 부셔. 아, 안 돼.
뭐야, 914 아닌가?
아, 맛있다.
914 소리 나네.
아, 이거를 지켜야겠네.
야미.
야, 이건 원피스인데, 거의?
저 사람 죽였어요 일단.
오, 뭐야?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열어줘.
댕대가 먹어.
좀비 914 지켜.
아, 왜 아직도 안 올라가고 뭐해?
나 열어줘.
아, 망했잖아.
열어줘. 나도 들어가 볼래.
인싸 대체 뭐 하는 거야?
뭐야, 어디가?
잡았어요. 사고 어디에요, 사고?
폭죽 풀어요, 폭죽 풀어.
아, 몰라.
사고 어디에요?
재밌을 것 같아. 나도 열어줘.
좀비들 914 지켜줘요.
구형님 다시 열어, 다시 열어, 다시 열어. 구형님, 구형님 다시 열라고. 저거 게이트 다시 열어. 구형님, 구형님.
싫어.
아니 우리 갇혀, 진짜 갇혀.
열어주세요 해봐.
열어주세요 제발.
열어주세요 해봐.
진짜 구형님 열어주세요 게이트.
그래, 그래야지.
오, 역시 아닌 것 같아.
<laughs>
일단 914 좀비한테 맡기고 올라갈게요.
아, 근데 이거 다 A게이트로 돌아간 것 같은데.
네, 땅콩님, 아 그래, 구형님 지켜야지.
고위험에 애들 많아요.
우리는 무엇을 지키고 있는 것인가? 야, 보모 따라와.
저거 가드 시체 있는 무전이나 들어볼까요? <laughs>
고위험에
탄삼
마음대로 해.
내평도
보모.
탄삼 탄삼.
있어요.
비서, 비서, 비서 따라와. 댕비서.
ATF 하나 잡았어요.
굴사 좀 와줘.
탄삼에 한 명 있어요.
확인했습니다.
여기 너무 재밌을 것
산삼 쪽 갈게요, 그러면.
인간 죽이기 진행시켜.
같아.
댕비서.
땅콩.
댕비서 잘 따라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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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그 산삼 쪽 제가
돌격.
두두.
댕비서 내가 봤다.
합류하다가 지금 쳐맞고 왔는데.
ATF.
아, 버블.
여기 굴사 다 나갔어.
앞에 앞에 앞에.
사고님 어디에요?
좀 있어요, 이게.
누님,
굴사 다 나갔어. 빨리 빨리 잡아.
아, 결국에 잡음.
누님, 사고님,
아, 애들 온다.
아,
사고님, 구룡님한테 문 그만 깨달라고만 이야기해주세요.
씨발 뭐야 이거.
조심, 조심.
<laughs> 아, 겁나 웃기네.
좀비들
사고님,
겁나 불쌍해 같아.
도망가.
구형님 안돼, 진짜 안돼 구형님.
문 좀 그만 부수라고 좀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문을 다 부수시네.
지금 제 마이크를 꺼놓으신 상태라.
재수 한 명, 각자 한 명, 저희 한 분, 그리고 재수 한 명, 914 끝.
좀비들 우린 테러리스트가 아니야.
오케이.
도망치.
왜 저래?
<laughs> 겁나 웃기네 진짜.
화장실
거울 봤어?
아, 겁나 웃겨갖고.
거울 봤어? 거울 봤어?
새우깡님 어딨어?
어?
이거 새우깡님인가? 어디 갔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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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닉네임급.
에, 제가 님 목소리 들려드림.
<laughs>
어디 갔지? 새우깡님 어디 갔지?
아, 한자가 살려주네.
닉네임급
신댕방 여기 신댕방.
와, 도플갱어 만났다,
닉네임급.
신댕방에 뭐 있어요?
도플갱어.
신댕방에?
뭐야, 쟤?
신댕방에 뭐예요?
<laughs> 빨리 소리 지르는 거.
새우깡님 봐봐.
탄산, 탄산, 탄산.
산삼 확인했습니다.
탄산 NDF, 탄산 NDF.
이거 당신이야. 여기 뭐 있다.
아, 잠깐만. 이거 좀 짜증나는데?
거울 봤어?
잡았어요, 잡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적당히.
저기 앞에 하나 더.
쉴드 없어요. 사고님 반대로, 사고님 반대로.
아, 오케이, 오케이.
저쪽에 아들, 아, 뭐야, 이제 만들고 계시구나. 핵방 앞, 사고님 핵방 앞에 아들 만들 수 있을 거예요. 거기 한번 가봐요.
죽어라.
안돼 구형님 그만 때려.
잠깐만, 저 쉴드 좀 채울게요.
구형님 돌격.
오케이.
좋았어.
댕댕님.
영차.
댕댕님.
오, 시체 야무지다.
댕댕님.
네?
구육님한테 문 좀 그만 깨달라고 해주실 수 있나요? 제가 문 없이는 살기 힘들어서.
구육님 문 좀 그만 부셔요 진짜.
아, 그래요? 아, 죄송해요.
출구가 왔으면 환장하겠네. 출구가 없으면 좋아 죽을 것 같아.
즐겨졌으면 79 5야.
어, 이거 뭐야? 여기 뭐야?
영차.
아, 어 뭐야? 저 여기 재수.
좋았어.
재수 어디요?
어?
죄수가 왜 여기 있지?
잡았어요.
오케이.
저 새끼야, 날 본 거지.
뭐야, 봤어요.
하나 남았다.
나머지 한 명 어디 있지?
마지막인가?
아, 버려.
네, 마지막 한 명, 마지막 한 명.
제가 아재 만들어서 사고방이요?
하고 봐.
사구방이요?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구방 여긴데.
어디, 어디?
사고방에 있는 건가요?
예, 지금
아니면 체크포인트 저요? 체크포인트 재수.
이거 딸피, 딸피, 딸피. 잡았어요, 잡았어요.
나이스 나이스.
아, GG.
죽였습니다.
아, GG, GG.
나이스요.
GG.
아, 노제, 노제, 노제.
아, 재수.